단어는요, 어제 말했죠. 2달 만에 끝나야 돼. 길면 4개월이거든. 근데 문제는 시험을 열심히 안 치면요, 2달 만에 안 외워져요. 혹시 옆에 친구하고요, 바꾸세요. 그리고 사실 쪽팔리셔야 돼요. 그게요, 합격날은 웃게 돼요. 지금 조금 쪽팔리죠? 그래갖고 단어 안 외우잖아요? 너 합격날은 그날 울어요. 떨어져서. 아시겠어요? 그러면 안 돼요. 우선 뜻 비슷하면 다 맞게 해주세요. 1번 amuse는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 이런 느낌이면 다 맞아요. <clears throat> Flinging 개념은요, 뭐 던지다, 뭐 튕기다, 뭐 내 동가리 치다, 뭐 이런 거 다 돼요. 맞습니까? Fling 다 돼요. Amaze는 놀라게 하다, 누구 놀라게 하다, 뭐 깜짝 놀라게 하다 다 돼요. 맞습니까? 그리고 split, 쪼개다, 뭐 부수다, 뭐 잘게, 뭐 이런 거 다 돼요. 맞습니까? Account for죠. 얘는 기초지만 실제로 기출문제 별표 20짜리예요. 됐습니까? 외우셔야 돼요. Account for. 뭐뭐에 대해 책임지다, 뭐뭐에 대해 설명하다, 책임지다 뜻이에요. 맞습니까? 얘는 별표 20짜리 기출입니다. 됐죠? 그렇게. 어제 부탁한 대로 Warming Up 한번 들었어요. 네, 그럼 오늘 당장 좀 편할 겁니다. 네, 저희가 어제 이걸 시작했어요. 하나의 문장이요. 저희가 어제 하나의 문장을 시작하면서 이런 얘기했어요. 영어는 하나의 문장, 맨 앞에 뭐가 나온다? 주어. 그 다음 뭐가 나온다? 동사입니다. 늘 영어는 똑같아. 주어 다음에 동사, 주어 다음에 동사, 주어 다음에 동사. 되셨어요? 근데 뭐가 문제야? 주어? 아니야. 영어 문장에는 주어라는 한글은 안 나와. 그쵸? 대신에 뭐가 보인다? 영어 단어. 영어 단어가 누구 보였지? 애플. 사과네. 사전에 찾았더니 뭐다? 명사다. 됐습니까? 그럼 우리는요, 어제 뭘 시작한 거야? 하나의 문장이에요. 앞으로 여러분들은 왼쪽에서 보게 돼요. 하나의 문장은 주어 다음에 동사. 이거 다 누구 얘기야? 하나의 문장을 얘기할 때 쓰는 말이, 그쵸? 근데 방금 전에 하나의 문장? 주어 다음에 동사? 아니야. 영어 문장에는 주어라는 한글 안 보이잖아. 그쵸? 누가 보일 뿐이야? 영어 단어가 보일 뿐이야. 그쵸? 근데 그 단어 중에 누구지? 명사다. 근데 명사라는 게 뭐였어? 영어 단어인데 명사가 뭐지? 이름 명자야. 앞으로 옵니다. 이름에 해당하는 모든 영어 단어를 뭐라 그런다? 명사다라고 부른다. 그쵸? 근데 오른쪽 지금 이 얘기는 다 누구 얘기야? 영어 단어 얘기야. 그쵸? 우리는 두 개 동시에요. 한쪽에는 여러분 볼 때 왼쪽 무슨 얘기야? 문장 이야기요. 근데 여러분 볼 때 오른쪽이요. 무슨 얘기야? 단어 이야기를 동시에 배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제 약속했어요. 하나의 문장은 주어라며. 근데 아니야. 주어라는 한글 안 나오고 영어 단어 누가 보이지? 명사라는 단어. 그쵸? 그 우리는 앞으로 약속. 하나의 문장을 기대할 때요. 주어? 아니요. 그 자리에 뭘 기대해라? 명사라는 단어를 기대해요. 왜? 명사라는 단어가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거든. 됐습니까? 근데 얘였잖아.
I, it. 얘는 뭐래요? 아, 사전에 찾아봐. 얘 뭐라고? 대명사였어. 그쵸? 그럼 우리 알 수 있어. 아, 맞아. 근데 대명사가 뭐였지? 단어인데 말 그대로 한문으로 대신해. 명사를 대신해. 대명사가 뭐야? 명사를 대신한 놈이야. 그쵸? 근데 궁금해. 명사를 대신한다는 게 뭐야? 방금 전에 명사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했지? 주어잖아. 그러면 대명사도요. 명사를 대신해. 명사를 대신하니까 주어 자리에 대명사도 가능할 거야. 그쵸? 그럼 앞으로 약속입니다. 기대해요. 하나의 문장은 주어라며. 아니야. 주어라는 한글 안 보여. 누가 보인다? 명사라는 단어. 또 누구요? 대명사요. 대명사도 명사를 대신하기 때문에 대명사도 기대하고 읽어요. 됐습니까? 근데 오늘 이거 배워요. 어제 우리는 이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동사가 뭐야? 원래 한문으로 움직일 동자야. 그럼 주어가 뭐야? 움직이는 그놈을 주어라 불러. 그쵸? 그럼 당연히 동사는 누구 입장에 반영돼? 주어 입장에 반영된다고 배웠잖아요. 그쵸? 그런데 좀 이상해. 제가 팔을 흔들죠. 움직이잖아. 근데 이걸 영어로 뭐라 그래? 동작동사. Active verb. 그쵸? 근데 우리 배웠잖아. 지우개가 놓여있어. 맞아. 분필이 여기 놓여있거든? 안 움직여. 이를 안 움직이는데 한문으로 움직일 동자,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쵸? 이걸 뭐라 그런다? 상태동사. State verb. 그쵸? 우리 어제는 동사를 이렇게 나눴어요. 하나는 움직여. 그걸 뭐라 그래? 동작 동사. 그쵸? 야, 움직이지 않아. 그런 걸 뭐라 그래? 상태 동사. 앞으로 동사는 뭐야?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상태도 동사였어요. 그쵸? 되셨어요? 그럼 이제 좀 오늘은 좀 더 깊이 들어가요. <clears throat> 하나의 문장은 주어 다음에 동사야. 하나의 문장은 주어 다음에 동사야. 근데 이상해. An apple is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얘는 뭘까? 되나요? 다시 I eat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얘는 뭘까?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얘는 뭘까? 결론이죠. 얘는 뭘까요? 동사한테 물어봐야 돼. 됐습니까? 동사한테 물어볼게요. 야, 너 이름 뭐니? 혹시 나중에요. 비동사라고 하는데 해석을요. 이다, 있다로 해요. 됐습니까? 다시 앞으로 비동사는 해석 어떻게 해? 이다 아니면 있다야. 그럼 해석해 볼게요. 사과는 주어는 은는이가 이다? 그럼 해석해. 사과는 무엇이다? 뭔데? 문제가 생겨요. 내가 너한테 말해. An apple is. 사과는 무엇이다? 근데 너는 궁금해. 사과는 무엇이다? 뭐냐고. It is. 그것은 무엇이다? 뭐냐고. 분명히 문장이 불완전해. 그쵸? 이 동사한테 물어요. 야, 너는 뭐니? 저요. 불완전 동사요. 완전하지 못해요. 내 이름은요. 이름이 불완전 동사예요.
그래서 문장이 불완전해. 하나의 문장은 주어 다음 동사인데 동사가 불완전해? 그럼 문장이 불완전해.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사과는 무엇이다? 뭔데? 불완전하네. It is. 그것은 무엇이다? 뭔데? 불완전하죠? 그때 말하는 거죠. 야, 사과는 무엇이다? 뭔데? 불완전하니까 뒤에다가 빨개 보충해서 설명해. 야, 그것은 무엇이다? 뭔데? 사과잖아. 보충해서 설명해. 이걸 뭐라 그런다? 보어라고 불러요. 그럼 앞으로 동사입니다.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나 불완전해. 불완전하니까 뒤에 뭐가 필요해? 보어가 필요해. 하셨어요? 근데 요번에 얘예요. 야, 내가 먹었어. 듣는 내가 궁금해. 뭘 먹었는데? 야, 내가 먹었다니까. 듣는 내가 궁금하잖아. 뭘 먹었냐고. 말해줘. 이것처럼요. 야, 내가 먹었어. 뭘 먹었지? 먹는 대상. 영어에서요. 이런 대상이 되는 걸 뭐라 그런다? 목적어라고 불러요. 야, 나 목적어 필요해. 나 남이 필요하거든. 내 이름은요. 이때는 타동사라 불러요. 됐습니까? 그럼 앞으로 이렇게 돼요. 하나의 문장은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끝나지 않네요. 동사가 불완전해. 뒤에 뭘 써야 돼? 보충해서 설명하는 말. 보어를 써야 돼요. 아셨어요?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동사가 타동사야. 타동사면 뒤에 뭐가 필요해? 대상이 되는 목적을 쓰셔야 돼요. 맞습니까? 근데 다시요. 하나의 문장은 주어 다음에 동사라며 그래 불완전하면 뒤에 뭘 써라? 보어를. 하나의 문장은 주어 다음에 동사라며 동사가 타동사라면 뒤에 뭘 써라? 목적어를. 근데 문제는요. 목적어? 그런 게 어딨어? 영어 문장은 단어만 보일 뿐이야. 보어? 그런 게 어딨냐고. 영어 문장은 단어가 보일 뿐이야. 그쵸? 근데 여기 있죠. 나 먹었어. 무엇을 목적어? 아니야. 영어 문장에는 영어 단어, 그쵸? 어? 여기서 봤는데 애플. 명사죠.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불완전해. 뒤에 보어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여기서 봤죠? 명사죠. 그럼 우리는요. 앞으로 기대할 게 있어요. 얘입니다. 동사의 종류를 어제 이렇게 했어요. 하나는 동작이 있어. 동작 동사. 하나는 동작이 없다. 얘 뭐야? 상태 동사. 그쵸? 그런데 또 다른 분류가 있어요. 아까 얘죠? 목적어를 기준으로 해요. 야, 나 목적어 필요해. 왜? 나 남이 필요해. 내 이름은 남타자 타동사예요. 되셨어요? 근데 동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나 목적어 필요 없어. 스스로 잘해. 내 이름은 자동사예요. 그럼 앞으로 이렇게 해야 돼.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동사가 타동사야. 그럼 뒤에 뭘 기대해? 목적어. 주어 다음 동사인데 스스로 자자. 한번으로 스스로 잘한다의 자자거든요. 나 자동사야. 스스로 잘해. 목적어 다음 필요 없어. 됐습니까? 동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보어를 기준으로 해요.
야, 나 보어 필요해. 이름이 불완전이야. 불완전하니까 뒤에 뭐가 필요해? 보충해서 설명하는 보어 필요해. 아니야, 나 완전해. 완전하니까 뒤에 누구 따윈? 보어 따윈 필요 없어. 됐습니까? 그럼 앞으로 이렇게 돼요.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때론 타동사 뒤에 목적어도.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자동사야. 아무도 필요 없어. 목적 필요 없어. 주어 다음에 동사인데 불완전해. 불완전하니까 뒤에 뭐가 필요해? 보충해 설명 보어 필요해. 주어 다음에 동사가 완전해. 완전하니까 뒤에 아무도 필요 없어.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요.